안녕하세요. 한울입니다. 지금 브레인롯 훔치기를 하러 들어왔어요. 지금 열두 시예요. 지금, 지금 제가 훔쳐서 메두시를 얻었거든요. 근데, 근데 어떤 사람이 제발이라고 해서 왜요? 라고 했는데, 절 메두시로 얼리고, 아니, 아니, 메두사로 얼리고 도망갔어요. 메두시 갖고. 그래서 저 메두시 갖고 갔는데 게임을 아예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저 괜찮다고 말하, 말하니까 아예 게임을 나갔어요. 예? 진짜 이상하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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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친구였는데, 아니, 내가, 내가 무지개 프리고 카멜로도 줬는데, 아니, 내가 무지개 본본비니 구진이도 줬는데, 내가 오딘딘딘돈 마딘딘딘돈도 줬거든요? 근데 얘가, 아, 자꾸, 자꾸 가져가요. 제가 훔친 건데. 여기 봐보세요. 여기에, 어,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에 메두시가 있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가져갔어요. 와, 진짜. 여러분, 하늘 빠이빠이.